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되게 약간 이렇게 환영해주고 막 이러면 엄청 빡세더라고요. <laughs> 뭔가 막 밥 사주고 이러면 엄청 빡세고.
처음에 저희 거 제안 받으셨을 때 어떠셨어요?
너무 날 띨띨이로 오해하면 어떡할까. 왜냐면 제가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전 UFO를 본 적이 있거든요. <laughs> 아니, 나 이런 얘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
현지인 의사소통 이런 거 잘 하세요?
또 그거는 또 쉽지 않더라고요. 막 나서서 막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I'm Daniel. Yes.
Welcome, welcome.
What's your name?
My name is Gideon.
Gideon? 교감은 좀 무섭고 약간 이렇게 아, 저렇게 살고 있구나 이렇게 보고. 야! 멀미약을 먹으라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멀미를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. 이거 알아보니까 멀미라고 하더라고요. 이것도.
그것도 멀미네.
이거 멀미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약간 노잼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, 저를. 네. 왜 웃어요, 자꾸? <laughs> 자꾸 말하시면서.
그러니까 마지막에 웃음이 삐져나와.